예? 치매요? 우리 엄마가요? 알겠습니다. 네. 갑작스런 치매 소식에 엄마에 대한 걱정만큼 해본 적 없는 간병 걱정에 겁이 덜컥 났다. 하지만 우려했던 것과 달리 큰 변화는 없었고 엄마 역시 놀란 마음에도 잘 견디는 것 같았다.
예, 이거 도라지는 구석구석이 깨끗하게 벗겨내야 돼.
알았어.
야, 그리고 이거 달래도 깨끗이 씻어서 된장찌개 끓여 먹자.
아이고. 응. 아이고. 엄마 이거 도라지 <laughs> 어떻게 무쳐야 돼? 하얗게 빨갛게?
예, 나 잠깐만.
응?
아유, 놔줘.
왜? 아, 이게 빨갛게야 맛있는데 엄마 왜? 엄마! 엄마 아직 멀었어? 이거 양념 만들어야 되잖아. 엄마! 엄마! 엄마? 엄마 괜찮아요? 엄마? 엄마? 문 좀 열어봐, 엄마. 엄마, 괜찮으니까 문 좀 열어보세요. 엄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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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들어가요. 아, 엄마도? 엄마, 엄마 괜찮아. 도, 내가 치울게. 괜찮아. 응?
미안해. 미안해.
아유 참, 엄마 뭐가 미안해. 괜찮아 엄마. 우선 우리 쉬고 보자. 응? 쉬자. 왜 울어? 엄마 괜찮대도. 쉬자. 응?
엄마, 이리 와봐. 이쁘게 만들어줄게. 눈 감아, 눈 감아봐. 이쁜 색시 만들어줄게. 눈 감아보세요. 우리 엄마. 아이크, 아이 이쁘다. 시집가도 되겠네? 응? 아이 이쁘다 우리 엄마. <laughs> 그 이후 나는 엄마에게 더 신경을 썼고 엄마는 나를 안심시키려 노력했다. 엄마!
어,
아직 안 자?
어, 이제 자야지. 왜? 걱정이 돼서?
아니, 오늘 같이 자려고.
아유, 아이고, 괜찮아, 괜찮아.
아유, 이리 오셔. 자자. 같이 자자.
아이고, 그래. 아이고.
자. 왜 여태 안 잤어?
아유, 그냥 잠이 안 왔어.
그렇게 나의 불안과 엄마의 걱정 속에 6년의 간병이 끝나고 결국 엄마와 이별해야 했다.
난 잠시 눈을 붙인 줄만 알았는데 벌써 늙어 있었고 넌 항상 어린 아이일 줄만 알았는데 벌써 어른이 다 되었고 난 삶에 대해 아직도 잘 모르기에 너에게 해줄 말이
엄마를 돌보는 게 걱정보다 쉽게 느껴졌던 이유. 나를 위해 엄마가 외우고 또 외웠을 수많은 다짐들. 엄마는 흐려지는 기억 속에도 마지막까지 엄마로 남고 싶었나 보다.
내 가슴속을 뒤져 할 말을 찾지. 공부해라. 아니야, 그건 너무 교과서야. 성실해라. 나도 그러지 못했잖아. 사랑해라. 아니야, 그건 너무 어려워. 너의 삶을 살아라.